야, 이 녀석은 돌돔 입질인데 입질이 좀 약은지 뭔지 모르겠네요. 어, 물색이 흐려서 그런지 조금 입질이 약은 것 같아요. 어, 툭툭 치기만 치고 뭐 본신은 안 오네요, 보니까. 자, 반갑습니다. 아, 기술자김종호입니다. 자, 오늘 어, 여기 어, 자사리도에 어, 첫 돌돔 치러 와봤습니다. <laughs> 요즘은 벵에돔 씨알도 잘고 어, 아직 긴 꼬리도 조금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어, 왠지 모르겠네요. 올해는 이맘때면 벌써 오월 초 뭐 물어야 되는데 지금 유월, 오월 말이거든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입질을 안 해요, 긴꼬리 벵에돔이. 일단 뭐 돌돔 낚시를 한번 나와봤는데, 아, 또 남자 낚시 아닙니까? 남자. <laughs> 남자가 될지 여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여하튼 뭐 오늘 돌돌이 돌돔, 음, 이 자리가 어, 반찬단지라는 곳이거든요. 음, 오늘 야영할 거예요. 야영. 오랜만에 또 날씨도 조금 시원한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야영 낚시를 나와봤는데 통영에서 열한 시 배를 탔거든요. 음, 오늘 오후 내일 아침까지 어, 조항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마리만 딱 잡았으면 좋겠어요. 좀 씨알 괜찮은 녀석으로 한 마리만 잡았으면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 딱 하나 있는데. <laughs> 자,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고동을 사용을 할 때는 그냥 이게 꼬리에서 어, 이렇게 몸통으로 어, 끼워 가지고 어, 입 쪽으로 관통을 시키는 어, 방법이 있고, 또 이거 반대로 어, 이걸 반대로 끼우는 또 방법이 있죠. 또 하나 더는 입질이 진짜 예민하고 약할 때는 이 꼬리 부분, 꼬리 부분만 끼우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잡어가 정말 없을 때 어, 그때 그렇게 해야 돼요. 뭐 꼬리 부분을 한 두 마리 정도 이렇게 끼워 놓으면 되는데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잡어 막 그, 들어가면 미끼 없어져 버립니다. <laughs> 제가 지금 어, 사용하는 채비는 어, 낚싯대는 어, 삼 절 어, 대를 연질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닐은 어, 사천 번, 어, 그리고 원줄은 십팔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어, 세이코 어, 파이퍼 천평인데 이거는 음, 두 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어, 요즘에 초반에는 수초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줄을 달아 가지고 어, 버림봉돌 채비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뭐 여기에 바로 봉돌을 달아 가지고 버림봉돌 채비를 사용하는 거는 음, 수초가 없고 미끌림이 심할 때, 그리고 목줄을, 어, 줄을 이용해서 어, 뭐 일 미터나 뭐 일 점 오 미터나 뭐 수초 길이에 따라서 사용하는 거는 미끼가 떠 있는 상태예요. 어, 그런 거는 어, 수초가 많을 때, 수초가 많으면 미끼가 안 보이면 입질을 잘 안 해요. 어, 그럴 때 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이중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채비죠. 음, 이게 굉장히 채비가 용이해요. 그리고 바늘은 어, 지금 돌돔 바늘 석조 제이에이치 삼십일 어, 십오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입질이 오는데 돌돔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긴장해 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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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가 져요. <laughs> 오늘 오후 낚시 잠시 해봤는데, 음, 여튼 뭐 오후 낚시는 별 조건은 없었지만 어, 그래도 내일 아침 되면 잡어의 활성도는 굉장히 좋아요. 어, 물론 돌돔 비슷한 입질도 받긴 받았지만, 어, 뭐 이렇게 뭐 왜 안 가지고 가진, 안 가지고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오늘 뭐 이번 오월달은 제가 낚시를 제대로 못 갔거든요. 음, 뭐 제가 개인적으로 뭐 좋은 일이 있어 가지고 어, 낚시를 좀 못 갔는데, 어, 이제 갯바위에서 오늘 푹 자고, 어, 지금 이제 여섯 시 삼십 분이니까 뭐 밥 대충 먹고, 어, 내일 아침에 네 시까지 잘 수 있어요. 야, 어마어마하게 잘 수 있어요. 갯바위에 자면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잠도 잘 오고, 어, 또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개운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laughs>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좀 잠 푹 자고 내일 진짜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조황 한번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은 뭐 상황이 물색도 그렇고 안 좋은가 봐요. 음, 돌돔 입질 같은 거는 몇 번 하는데 이어지질 않아요. 이어지질 않아. 동생도 아까 보니까 돌돔 입질인데 이어지질 않아요. 이런 날은 이 녀석들이 실수하기를 기다려야 돼요. 와, 그렇지. 한번 들어 따라.
와, 갖고 갔는데. 아, 너무 빨랐다, 씨. 아, 너무 빨랐다. 줄 확 풀어놔 보더만 확 땡기더. <laughs> 이거 이번 왜 이러노? 왔다, 왔다, 그렇지. 왔다, 왔다, 그렇지. 왔다, 한 마리 왔다, 그렇지. 자, 한 마리 왔어요. 드디어. 와, 씨알 좋다. 자, 한 마리 오네요. 자, 자, 그렇지. 야, 좋다. 돌돔이 백 퍼센트. 야, 자, 한 마리 오자. 기다렸어요. 이 녀석. 씨알 좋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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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끝까지 파고 들어가네요. 이야, 몇 년 만이고. 그렇지. 이야, 씨알 좋지. 야, 좋다. 어, 자, 자, 육자 가까이 되겠다. 떨쳐 접어라. 어, 오케이. 이야, 끝! 오십 한 팔, 구는 되겠네요. 아, 좋다. 아, 감사합니다. 동생 아닙니까? <laughs> 자, 오십, 한 팔, 구 센티미터. 아, 돌돔이네요. 의지 한국에, 의지 한국에. 야, 육자 되겠다. 어, 잠시만 있어봐. 카메라 영상 촬영 좀 하고. 아, 나는 끝났다. 한 마리. 인생 한 방 아닙니까? <laughs> 인생 한 방 아닙니까? 인생 한 방. 와, 아이고, 자빠질 뻔했네. 자, 육십 가까이 되겠어요. 음, 오십. 한 팔, 구, 육십 센티미터. 아, 좋습니다. 육자급이 육자급. 으아, 좋네요. <laughs> 와, 육십 넘겠지? 아, 안 된다. 어, 너 되겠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육자. 잠시만. 니 고기 한번 잡아봐. 고기를 딱 잡아봐. 와, 육십삼 센티미터, 육십삼 센티미터. 아, 좋습니다. 자, 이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 밤새 갖고 목이 다 씻어요. <laughs> 일 박 이 일 동안 어, 어제 오후부터 지금까지 입질 딱 한 번 받았어요. 저게 저 녀석이에요. <laughs> 낚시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역시 사람은 운을 타고 나야 됩니다. 운을. 목이 다셨어, 목이. 어, 솔직히 어, 제가 낚시를 못 간 이유가 음, 제가 오십일 년 만에 결혼을 했어요. 저 녀석이 제 오십일 년 만에 결혼 선물이네요. <laughs> 한 번 더 용왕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직 안 마쳤습니다. 한 두 시간 더 남았으니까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돔은 미끼를 좀 자주 자주 갈아줘야 돼요. 아, 이 녀석은 워낙 식성이 좋기 때문에 뭐 그래서 좀 낚싯대를 좀 많이 패잖아요. 그러면 에너지 소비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입질이 좀 뭐 짠 입질이라도 어, 짠 입질이 온다는 말은 그래도 어, 모든 고기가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이니까 어, 그냥 뭐 한 보통 보면 두 대 하다가 어, 짠 입질이 오면 한 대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괜히 두 대 하다가 미끌림 생기고 차라리 뭐 그렇게 피곤한 낚시를 하는 것보다도 어, 그냥 한 대만 집중력 있게 낚시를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죠. 아, 바닥 좋네요. 좀 바닥에 올라갔어요. 오, 야, 마지막 찬스다. <laughs> 돌돔 맞거든. 전화 받지 마라, 전화 받지 마라. 계속 한대. 느낌이 물것 같은 느낌이 싹 드네. 자, 왔다, 그렇지! 자, 왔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저 화이팅! 왔다, 왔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제대로 찍힌다. 잠깐 땡기마, 땡기지 마. 그 박아놔, 박아놔, 박아놔. 어, 어, 줄 풀어놓고 박아놔. 줄 풀어놔, 줄 풀어. 어, 됐어, 됐어. 장가, 딱 장가. 락 걸고, 줄 딱 풀어놔, 락 걸고. 야, 완전히 갖고 갔는데. 야, 아깝다. 제대로 찍었다. 초리 휘어지는 것까지. 느낌이 물것 같은 느낌이 싹 드네.
자, 왔다. 그렇지. 자, 왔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넌 느낌이 가지고 갈 것 같은데, 그렇지? <laughs> 야, 야, 고기 나온다. 기다려보자. 어? 이 마지막이다. 기다려야 된다, 무조건. 고기 있는 것 같은데 금방도 들고 가는 거 보니까. 사람 들어봐 봐봐. 한 번만. 한번 싹 당겨 봐봐. 어, 라크 풀어. 어. 들, 풀고 풀고. 어. 안 나오나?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그대로 놔둬라. 그대로 걸어라. 아까전에 그런 식으로. 어, 어. 와, 잠시만, 내가 씹을고 올게. 와, 우리 덕화 금방 진짜 입질 시원한 입질 한번 받았는데 박아버렸어요. 박은 게 아니고 뭔가 걸린 것 같아요. 지금 통발을 아까 전에 이리 하나 깔았었거든요. 안타깝네. 깔끔하게 집에 갈 수 있었는데요. 와, 보십시오. 이 될놈은 되고 안 될놈은 안 돼요. <laughs> 미안하다, 덕화야. 기다리자. 어? 참 우리 후배가 운이 안, 조금 안 따른 날인가 보네요. 어, 실력은 좋은데. <laughs> 입질 꼭 돌돔 입질이었는데, 완전 돌돔 입질이었는데 전형적인. 한 마리는 지금 안까 돼가지고 박아가지고 올라오도 안 하고 <laughs> 마음 아파요. 음. 하여튼 오늘 어, 야영 낚시 하면서 어, 즐거운 하루였어요. 그리고 또 후배하고 같이 하니까 또 너무 즐거운 하루였고 <laughs> 재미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또 어, 이제 돌돔 시즌이 시작되니까 어, 대물 돌돔과의 한판 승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하시 오늘 수고했습니다.